인사드리겠습니다. 김조영이라고 합니다.
말씀 많이 들었어요. 우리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영재라서 남편과 함께 집에서 아이를 가르쳤어요.
그 똑똑한 아이를 집에서 직접 두 분이 가르쳤단 말씀이십니까?
초등학교 저학년까지는 괜찮았어요. 그런데 아이가 점점 자라더니 저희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똑똑해지더라고요.
어머니, 이제 두 분은 아이 학습지도에 손을 떼시고 안산시를 믿고 아이를 맡기셔야 합니다. 가능하시겠습니까?
예? 우리 아이를 안산시에요? 왜요?
미래인재 양성을 위해 안산시와 고려대가 영재교육기관 설립 업무 협약을 맺었다는 걸 모르고 계셨습니까?
네? 정말요? 안산시와 고려대가 협약을 맺었다면 믿고 맡길 수 있어요.
다 감수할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, 어머니.
네, 감수가 아니라 감수할 수 있어요.
그러면 저희 애도, 저희 아이 정말 똑똑한 아이입니다. 안산시 미래를 이끌어갈 인재라고요.
고려대 영재교육기관은 안산 미래를 이끌어갈 인재 양성소가 될 것은 분명합니다.
저희 아이요, 공부 정말 잘합니다. 안산시를 이끌어갈 인재로 만들어야 해요. 선생님 제발.
어머니, 아이를 미래 인재로 키우시려면 전적으로 안산시를 믿고 내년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까지 기다리셔야 합니다. 가능하시겠습니까?
네, 그럼요.
네, 그럼요.
기다리시는 만큼 우리 아이들 글로벌한 인재로 육성하기 위해 안산시와 고려대가 협력하여 최고의 영재교육기관을 만들겠습니다.